대전, 세종, 충남의 맛집 멋집은 어디? 문화와 역사가 흐르는 명소, 다채로운 축제 현장, 그리고 신상아플까지 다윤이가 모두 다 책임집니다. 천천히 만끽하는 다윤이의 여행 기록 천만다행. 전국 최고 딸기의 고장 논산, 딸기로 즐기는 모든 것 논산에서 보여드립니다.
설이 지나고 좀 따뜻해지나 했더니 아직은 좀 눈이 쌓여 있는데요. 요 몸은 춥지만 이맘때 우리의 입을 달콤하게 해줄 맛 중에서도 왕 중에 왕이 있대요. 제가 그 왕을 찾아서 지금 논산에 와 있거든요. 왕 찾으러 한번 같이 가보실래요? 가시죠.
시설하우스 재배가 많은 논산시 노성면, 지금 한창 수확 중인 농산물이 있습니다.
어, 여기서 왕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어,
조심조심 안으로 들어가면
우와!
붉고 탐스럽게 익어가는 딸기가 반겨주죠. 매향, 설향, 비타베리, 하이베리, 이름도 종류도 다양한 것이 요즘 딸기인데요. 그런데 이 딸기 크기가 예사롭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우와, 크기가 저 주먹만, 아니 주먹보다 더 커요. 아버님 농사 진짜 잘 지으시네요.
글쎄, 제가 농사를 잘 짓는다고도 하지만 음. 이 품종 자체가 그 킹스베리라는 품종이라 원래 대과종이에요.
아,
그래서 이 품종이 이제 그 맛도 좋고 어, 당도도 높고 뭐 이래서 이제 그 어, 소비자들한테 이제 인기가 계속 이제 높아지는 그런 신품종입니다.
오, 오,
이게
이천십육 년 신품종으로 품종 보호 출원된 킹스베리. 커다란 크기, 이 크기만큼 풍부한 과즙이 특징입니다. 딸기가 커서 그런지 수확하는 기쁨도 두 배. 한 알 한 알 딸 때마다 부자가 된 것 같습니다. 몇 개만 담아도 벌써 바구니 가득입니다.
어, 우와, 어,
당도도 높고 어, 또 과즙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또 신맛 산도가 좀 적어서 어르신이나 애기들은 엄청 이제 좋아하는 품종이기도 하고, 과가 크고 예쁘니까 선물용이라든지 뭐 행사 이런 쪽에서 굉장히 선호도가 높은.
아.
요즘 제철을 맞아 새벽부터 아침까지 매일 수확하느라 여념이 없는데요. 이렇게 수확한 딸기는 과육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조심 상자에 나눠 담습니다.
아니 근데 자꾸 제가 웃음이 나는 게, 아니 봐도 봐도 놀라워요.
응. 어, 어.
어쩜 딸기 크기가 이렇게 커요?
열심히 따고 이거 담는 것도 하셨으니까 한번 맛을 보세요.
네.
맛을.
제가 이때만을 기다렸는데요. 한 입 베어먹는 순간 탄성이 절로 나옵니다.
음!
과즙도 진짜 풍부하고요.
음,
그리고 과육도 정말 씹는 맛이 있고, 아니 무엇보다 딸기에서 약간 복숭아 향, 망고 향 이런 게 느껴지는데요.
음, 음. 그렇죠. 품종이 이제 그 당도 높고 뭐 이러다 보니까 해외 수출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높은 품종이죠.
해외로요?
논산 킹스베리는 전국 생산량 가운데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논산 시내 백팔십여 농가에서 수확한 킹스베리는 이곳 패킹하우스에 입고된 뒤 공동 포장되는데요. 귀하신 몸 다칠세라 운반부터 포장까지 정성을 들입니다. 국내 판매용과 해외 수출용으로 구분한 뒤 한 알 한 알 정성을 다하는데요. 해외에서도 반응이 좋다고 합니다.
삼교 딸기가 이제 품질이 계속 좋아지다 보니까 그, 어, 해외 시장이 계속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 동남아, 그 유럽, 또 그 아세안, 뭐 전 세계로 나간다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항공료가 굉장히 비싸죠.
음.
그런데도 어, 한 알 포장해서 이제 만 원씩 이제 판매될 정도로 어, 인기가 상당히 높아졌죠.
이야.
충전재를 씌워 개별 포장된 킹스베리, 선물용으로 인기가 좋은데요. 한번 맛본 사람은 꼭 다시 찾을 정도로 만족도가 높다고 합니다. 올해 매출 목표가 무려 사백억 원에 달합니다.
이제 킹스베리 딸기는 이제 계속 저희가 어, 품질을 업그레이드해서 전 세계 시장의 최고의 브랜드가 될 수 있도록 어, 계속 노력할 거고, 또 우리 소비자들한테도 실망시키지 않는 맛있는 딸기 만들어가는데 어, 저희가 뭐 모든 노력을 다 할 겁니다.
음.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감, 감사합니다.
화이팅 킹!
네, 네, 네.
<laughs>
남녀노소 모두가 좋아하는 과일, 딸기. 요즘 제철을 맞아 정말 맛있는데요. 생과로 먹어도 맛있지만 달콤한 디저트로 만들어 먹으면 더 꿀맛입니다. 초콜릿을 바른 딸기 퐁듀, 딸기 케이크와 딸기 청까지 직접 만들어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
딸기청은 제가 집에서 좀 만들어 봐서 누구나 이거 쉽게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네, 그렇죠. 요즘에는 워낙 정보가 많다 보니까 집에서도 누구든지 다 쉽게 만들어 드시거든요. 근데 논산 딸기를 사용해서 저희가 더 맛있고 더 건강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오늘 만들어 볼게요.
먼저 딸기청부터 시작합니다.
와, 이거 딸기 썰기만 해도 톡톡톡톡톡 터져나오는 그 향이.
딸기는 꼭지를 잘라내고 과육만 사용하는데요. 적당한 크기로 잘라 사 등분합니다.
오목한 그릇에 과육을 담고 꾹꾹 눌러 으깨주는데요. 과즙이 잘 우러나도록 하기 위해서죠.
와, 맛있겠다. 근데 진짜 다르긴 다른 게요. 제가 집에서 혼자 그냥 집 앞 마트에서 산 딸기 으깰 때 그 향이랑 지금 이 논산 딸기 으깨고 있는 그 향의 깊이? 그 진하기가 달라요. 엄청 달콤한 향이 제 코를 막 자극하는데요.
이제 딸기를 다 으깼거든요.
네.
이제 설탕을 한번 넣어볼까요?
오!
설탕은 딸기 무게의 반 정도만 넣을게요.
반이요?
네.
어, 저 집에서 만들 때는 일 대일 비율로 넣었는데요?
논산 딸기로 딸기청을 만들면은 딸기가 워낙 달기 때문에 아. 설탕을 반만 넣어도 정말 맛있어요.
아.
설탕을 덜 넣어 건강까지 생각한 딸기청. 설탕이 골고루 섞이도록 잘 저어줍니다. 딸기청 만들기 참 쉽죠? 그런데 아직 끝이 아닙니다.
지금 레몬즙 좀 넣을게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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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레몬즙을 왜 넣어요?
아, 여기 딸기청 만들 때 레몬즙을 넣으면은 더 새콤한 맛이 추가가 되고 그리고 보관 기간도 더 길어지게 돼요.
아, 우와.
방부제 대신 레몬즙 몇 방울이면 딸기청을 더 오래 보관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도 레몬즙을 꼭 챙겨보세요.
우와, 걸쭉걸쭉해졌어요. 오, 완성!
바로 드셔도 맛있는데요. 적어도 한 시간 정도는 이제 설탕이 녹고 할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한 시간 후 정도의 음료 만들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시간만 기다리면 맛있는 딸기 라떼를 만들 수 있는데요. 컵에 딸기청을 절반 넣고 다시 우유를 절반 넣어 잘 섞어주기만 하면 아이들이 좋아하는 딸기 라떼 완성! 과육이 살아있어서 톡톡 터지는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직접 만들어 먹으니 더 맛있더라고요.
딸기 과육 씹히는 것도 씹히는 거지만 설탕 반만 넣으셨잖아요. 근데 반만 넣었는데도 제가 평소에 먹던 그 일 대일 비율로 만들던 그 당도랑 똑같아요.
네, 그래서 논산 딸기로 청을 만들면 맛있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어요.
이번엔 요즘 인기 폭발 중인 딸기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케이크 시트에 딸기청을 골고루 바릅니다.
딸기 맛이 더 충분히 더 맛있게 우러나라고 딸기 시럽을 쓰, 쓰고 있거든요. 근데 얘는 딸기 시럽이 아니고 아까 저희가 만들었던 딸기청이에요. 이렇게 해 드시면 정말 딸기 향이 더 진하고 맛있답니다.
딸기 시트에 필름지를 두르고 반으로 자른 딸기를 가장자리에 붙여줍니다. 안쪽에도 빈자리 없이 딸기를 듬뿍 넣어주는데요.
우와, 딸기 왕관이다.
그 위에 부드러운 생크림을 짜서 생크림 이불을 덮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층을 올려 반복하면 딸기 반, 생크림 반의 케이크 형태가 갖춰지는 거죠. 다시 맨 위층에 생크림을 평평하게 올린 뒤 딸기 장식으로 마무리! 초보자도 쉽게 만들 수 있는 딸기 케이크입니다.
우와, 와! 와! 아니 이거 제가 만든 거 맞아요? 와, 여러분 보세요. 와, 제가 만들었지만 이거 거의 파는 정도의 퀄리티 아닌가요? 이거는
먹기 아까울 만큼 예쁜 딸기 케이크. 딸기의 신선한 맛과 생크림의 부드러운 맛이 찰떡인데요. 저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합니다.
음, 음. 와, 달콤한 빵에 더 달콤한 딸기에다가 약간의 새콤함까지 있는 요 딸기 같이 들어오니까 케이크 자체에서 느껴지는 그 딸기 향이 어, 씹으면 씹을수록 요 콧김으로 홍홍 <laughs> 이렇게, 아 진짜 홍홍 이렇게 나오는 맛? 어, 근데 진짜 맛있어요. 앞으로 케이크 못 사 먹을 것 같아요. <laughs>
달콤한 논산 딸기로 직접 만들어 먹는 딸기 케이크. 어찌나 맛있는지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요. 사랑으로 만든 딸기 디저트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 달콤한 논산 딸기로 달달한 하루 보내세요.
자타공인 딸기의 고장 논산. 그중에서도 크기와 맛이 뛰어난 킹스베리가 요즘 인기 상종가를 달리고 있습니다. 국내는 물론 해외에서도 호평받고 있는데요. 지금이 가장 맛있는 킹스베리 꼭 한번 맛보세요.